행커행커님, 신입으로 취업한다면 머신 엔지니어, 로스터 막내 어떤 걸 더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와, 나 T거든? 나 T야. 그래서 어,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 하겠다. 근데 사실은 입에 발린 소리 해줘봐야 뭐 하겠습니까? 도움이 안 되는데. 진짜 내가 진짜 진지하게 나 자신에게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얘기해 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행복한 커피, 아브라함커피.
민님 반갑습니다. 거리님 반갑습니다. 주미라님 반갑습니다. 아크마님 반갑습니다. 조스탠리님 반갑습니다. 정유종님 반갑습니다. 리니네티비님 반갑습니다. 대장님 이발 귀여우세요. 주미라님. 나도 알아. 이 일자로 이렇게 잘라가지고. 그러나 미란이 너가 더 귀엽다는 거 내가 알지. 운동합시다님, 어, 일단 좋아요 누르고 올게요. 네, 모범스러운 그 자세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누르고 보는 것이 댓글 이벤트에 당첨될 확률이 높을 가능성이 높을 확률이 높다. 요 앵글은 좀 어떤가요? 행커행커님, 신입으로 취업한다면 머신 엔지니어, 로스터 막내 어떤 걸 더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와, 바리스타가 아니라 머신 엔지니어 좋은 직업이긴 합니다. 아직까지도 저는 여전히 좋은 직업인 것 같기는 한데, 머신 엔지니어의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부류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머신 엔지니어라고 하면 일단 머신에 대해서 잘 알고 수리하는 사람이라고 인식을 하는데, 수리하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내가 설치해준 머신을 내가 수리해주는 케이스. 이 경우는 수리를 하는 엔지니어지만은 수리가 메인은 아닌 거죠. 머신을 판매하고 설치하는 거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이 시장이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. 업소용 머신 마진율이 지금 말도 안 됩니다. 이게 마진율 자체로만 봤을 때는 이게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. 몇 프로 되겠노? 삼백만 원짜리 팔면 마진율이 지금 잘 나오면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잡는데요. 순수 마진율이 아니에요. 내 인건비 포함 마진율이야. 출장비, 인건비, 기름값 다 포함 마진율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. 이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잘 나오는 게. 그래서 사실 결국에는 기름값 빼고 교통비 빼고 밥값 빼고 내 인건비 빼면 십오 퍼센트 언저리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사실은 무상 에이에스 기간에 에이에스가 한번 뜨잖아? 그러면 재미가 없어. 사실 진짜 뭐 봉사활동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어. 그게 아니면 완전 박리다매를 해야 돼. 스무 대 막 서른 대 팔아가지고 고장 한두 대 나면은 판 게 더 많으니까, 훨씬 많으니까 좀 커버가 돼. 근데 고생을 해야 돼. 무거운 거 들고 와서 그 드릴로 나무 뜯어 사면서 전기도 연결해주고 전기도 한 번씩 감전도 해주고 하면서 일들을 해야 되거든. 항상 무거운 걸 들어야 되고. 그래서 사실 이 전자의 경우를 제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이게 고되고 수익이 좀 적은 직업일 수 있어요. 자, 그럼 후자의 경우 나는 머신은 판매를 안 하고 엔지니어만 하겠다.
이런 경우인데, 이 경우는 경험 없이 초보자로 와가지고는 일이 안 잡힐 수가 있습니다. 신뢰도가 쌓여야 이 엔지니어를 좀 부를 텐데, 근데 이게 지금 네, 아무런 그게 없잖아요. 초보자이기 때문에 홍보할 수 있는 것도 내 실력이 좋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일이 아예 안 잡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머신 엔지니어는 초보로 시작한다라는 건 사실은 안 하는 게 맞아요. 하더라도 진짜 잘하는 사수가 있는 회사에 들어가세요. 거기서 배워가지고 충분히 내 걸로 만들고 나서 사업을 한번 개인적으로 해본다면 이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로스터 막내. 하, 로스터 막내. 이것도 진짜 박봉이거든. 그러니까 로스터가 돈을 벌려면요, 스스로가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, 스스로가 cupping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누구라도 인정해 줄 정도의 공신력 있는 cupping을 할 줄 알아야 되고, 그래서 좋은 생두를 고를 줄 알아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이 다 맞춰지려면 경력이라는 게 필요하거든. 경력이 생기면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어. 근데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경력직 로스터가 갈 수 있는 티오가 정말 몇 개 없어요, 우리나라에. 입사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어려워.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로스팅 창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어려운데, 로스팅 창업도 사실은 여전히 레드오션인 건 마찬가지예요. 근데 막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내가 로스팅도 경험이 많지 않고 엔지니어도 경험이 많지 않다는 전제하에 지금 얘기를 한다면 둘 다 어렵고 박봉인 거는 매한 가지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각오를 하시고 가야 되고, 깡다구를 가지고 진입을 한다면 로스팅으로 가시든 머신 엔지니어로 가시든 솔직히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느 게 더 좋냐라고 보는 것보다는 내가 깡다구가 있느냐, 이 첫 번째, 체력이 좋으냐, 이게 첫 번째. 로스팅 진짜 체력 많이 필요해요. 먼지 많이 마셔야 되고 생두 맨날 날라야 되고, 원두도 대량으로 볶으면 한 번 나오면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짜리 그냥 들고 옮겨야 돼. 힘도 좋아야 돼, 체력이 좋아야 돼. 로스팅도 체력 좋아야 돼. 거기다가 로스팅은 사시사철 더워. 그래서 봄이 싹 오기 시작하면, 여름 오기 시작하면은 진짜 힘든 시기가 있어요. 지금 딱 칠월, 팔월, 구월이 진짜 힘든 세 달이다. 그래서 사실은 깡다구도 있어야 되고 체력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 하나는 뭐냐면 좋은 사수를 만나야 된다. 로스팅도 좋은 사수를 만나야 되고 엔지니어도 좋은 사수를, 진짜 실력 있고 잘하는 사수를 만나야지. 안 그러면 사기치는 것만 배웁니다. 엔지니어 특히 잘못하면 사기치는 거 배운다. 그래서 요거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참 부정적으로만 얘기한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제가 좀 현실적인 사람이라, 예. 엠비티아이 이거 현실적인 걸 뭐라고 하지? 이엔티제이인데요. 솔직히 말하면 저는 거의 아이엔티제이인데 만들어진 이엔티제이거든요. 예. T가 현실적인 거. 오케이. 나 T거든? 나 T야. 그래서 어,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 하겠다. 근데 사실은 입에 발린 소리 해줘봐야 뭐 하겠습니까? 도움이 안 되는데. 진짜 내가 탱커 앵커님이 물어본 건데 진짜 진지하게 나 자신에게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얘기해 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한번 답변하면 카메라 바꾸기. <laughs> 어, 눈치챘구나. 카메라 많은 거 자랑하기. <laughs> 눈치챘구나. 아, 바로 들키네. 생각보다 예리한 사람들이 많아. 좀 부담스러운가 보네. 너도 T야? <laughs> 너도 T구나. 저도 티티티랑 이런 답변이 더 고맙습니다. 아, 좋아. 잘 맞았네. 우리가 잘 맞네. 앵커 앵커. 아, 감사합니다. 어려운 길인 거 알고 고생할 각오는 있는데 어떤 쪽으로 시작할지 고민이 많이 됐어요. 여쭤볼 때 대장님 분이 아, 좋아요. 얼마든지 물어보세요. 근데 이게 사실은 무슨 일을 해도 고생 안 하고 돈 버는 건 자체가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요새 보시면은 인터넷으로 사기치는 거, 허위 광고하는 거 천지백깔이거든요. 근데 그거 다 보면 어디서 사기가 시작되는지 알아요? 편하게 돈 버는 거, 그거 하려고 하니까 이게 사기가 되는 거예요. 편하게 돈 많이 버는 건 없습니다. 고수익 알바, 이 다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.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. 고수익 취업, 고수익 알바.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고수익이면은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. 고수익인 내가 뭐 진짜 뛰어난 능력이 있는 게 아닌데 공부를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막 천재처럼 돈 계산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막 마케팅 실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게 아닌데 무경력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러면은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그만한 대가를 내야 돼. 개고생을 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어쨌든 그만한 대가를 줘야 돼요. 절대 그런 거에 휘말리시지 마시고, 반대로 얘기하면 나도 고생해서 돈을 벌어야 돼. 땀 흘려 번 돈이 제일 값지다. 그걸 우리는 우리 후세대들에게 알려야 돼요. 이 얘기 한마디만 합시다. 땀 흘려 버는 돈, 그게 값진 겁니다, 여러분. 이거를 우리가 우리 후세에게 계속 알려줘야 돼요. 알겠어요? 네. 곰브라함이었습니다. 네.
행복한 커피 아브라
아, 긴장돼서 못 보겠네. <laughs> 진짜 뭐지? 뒤집습니다. 그라인더별로 분포도를 육안으로 구분해서 미분양을 설명하고 그 분포도 때문에 어떻게 맛이 나는지 설명해주고 그리고 블라인드로 그 맛을 찾아서 맞추는 거, 이거 되나? 아? 이거 이제 너무 소름 돋으면서 너무 기분 좋네? 방종하겠습니다, 여러분.
아브라함.